식단할 거 삽니다. 파채도 삽니다. 짜몽! 짜몽! 너 인사만 딱 하더니 가는 거야? 얼음. <laughs> 저의 밥입니다. 목살 에어프라이어에 굽고 파채. 먹는 건 목살 그리고 파무침인데, 파무침은 스테비아 넣어서 식초랑 고춧가루 1대1대1 비율로 하고 소금 좀 뿌렸어요. 소금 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식단 심하게 하고 막 무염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무조건, 진짜 그건 무조건 부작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. 저는 그걸 너무 겪었고, 그래서 이번엔 절대 그렇게 안 하려고요. 35일 전이에요. 원래 바디 프로필 찍을 생각 진짜 1도 없었는데 그냥 운동하다가 운동 너무 재밌어가지고. 근데 갑자기 아메리칸 뷰티 그 장미꽃 뭔지 아시죠? 그게 너무 찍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찍으려고 찍는 거예요. <laughs> 이번에 근데 바디 프로필 찍을 때는 제가 저번에 대회를 나갔었거든요. 대회 나갔다가 대회 끝나고 땅 하고 나서 입맛 터져가지고 10kg 증량을 했어요. 10kg인가 12kg가 살이 쪘던 그런 뼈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먹는 걸 막 그렇게 제한하지 않고 이렇게 먹어도 돼? 싶을 정도로 그냥 일반 평범하게 식사하고 하면서 굳이 약속 있고 이런 걸 취소하거나 하지 않고 약속 있으면 먹고 평소에는 좀 닭가슴살 먹고 이런 식으로 관리해서 찍으려고요. 제가 지금 24%에선가 시작해서 체지방률이 19%거든요. 한 17% 정도? 만들어서 찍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 그냥 젊었을 때 예쁜 내 모습 많이 남겨놓는 것도 나중 지나서 추억이 되니까.
그분이 있는 한 제가 예상 못하고 진짜 그건 진짜 그 증거로만 치장됐을걸요, 아마.
얼굴 좀 한번 보여줘.
그래,
하고 쭉 들어가. 골반 제끼고. 그렇죠. 자, 팔꿈치부터 쭉 당기면서 하나, 쭉 밀어 올려. 둘, 그치, 셋.
진짜 푸짐하죠. 저는 이거 치킨 추가했거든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좀 맛없어 보이게 나오는데 최고 최고. 완전 최고.
쭉 들이마시고. Up, 쭉! 그렇지, 끝까지, 끝까지. 다시. Up, 쭉! 그렇지, 다시 들어보내야죠, HYUNNie. Up! 그렇지. 두 개 더, 두 개 더. Up! Up, 쭉! 그렇지, 들어가자. 아, 됐다, 진짜. 찢었다, 찢었다.
스쳐 지나가는 인연들이 많이 나타나는 느낌.
음.
<laughs> 그리고 본인한테 관심 있다는 사람은 본인이 관심 없는 느낌.
아,
어, 초겨울은 돼야지 되지 않을까?
와, 초겨울.
늦가을이나 한 10월, 11월?
짜자잔. 식단을 시켰습니다. 오늘 우유 먹다가 혼났어요. <laughs> 한 달 남았는데 우유 먹지 말라고 <laughs> 그러셔가지고 응, 알았다. 안 먹겠다. 이러고 이제 아몬드 브리즈 오리지널이랑 unsweet 시켰고, 여기에다가 이제 말아먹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 벌써 다 먹었어요. 위트빅스. 위트빅스 이거 오리지널로 시켰고, 이거 약간 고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그 콘프로스트 다 말았을 때 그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. 성분 굉장히 클린합니다. 당류도 되게 적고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 좀 많아요. 지방 조금 있고. 이거로 저는 요즘에 탄수화물 이거로만 거의 먹고 있거든요. 일 있고 약속 있는 거 아니면 뜯은 거. 이거는 베노페 단백질 바예요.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시켜봤거든요. 단백질 바들 다 저리 가라, 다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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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비켜 하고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맛별로 시켜봤어요. 흑인, 근데 맛이 되게 특이해요. 쌀과자, 인절미, 카카오, 흑인. 방송하러 가기 전에 카페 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방송 준비합니다. 방송 가고.